야, 근데 진짜 이거 레전드야. 뭐. 그리고 이제 충, 신선 충격을 먹었어.
오늘 시험 본 날이 맞을까? 뭐, 뭐 유출당했다고 일 차?
내 검은색인데 빨간색으로 나와 이거.
잉크가 약간 보라색이니까.
루피. 그럼 기, 기차 타라. 와사 와사비 불국사 엉김과 매치. 선아, 세, 세 개는 잘 보고 왔어?
네. 응. 나 다 오 번을 찍어왔네.
파란 팬티? 설마 파란 팬티?
오늘, 오늘 무슨 팬티야?
아,
이야, 아디다스 회색 팬티.
하기스 매직 팬티. 네, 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조크 조크. 튀어 튀어 튀어. 잘 잤어?
응, 잘 잤어.
다 찍었어?
다 찍었지.
영진이 잘 잤어?
난 안 잤지. 난 채, 난 체육 갔지.
안
교양했잖아.
잤습니다, 저 양반. 자, 어디 빨리 어디 갈지 정하자 얼른. 두끼 갈지 쿠쿠 갈지 정하자.
아, 두끼 너무 많이 갔어 진짜.
이 쿠쿠 가자 입장.
네.
여기는?
몰라요. 아무 데나 가요, 아무 데나. 쿠쿠. 저 아무 때나 아무 때나 갑니다 저는. 쿠쿠.
어, 내가 쿠쿠 가면 오늘
뭐라고?
분홍이 하나 줄게.
분홍이?
짜장 뭐 머리 기르고 있어? 머리에다 붙인 짜장 아니야? 붙인 짜장?
아니 붙인 짜장은 아니지.
제이가 진짜 멋있어졌어요.
레게 머리 하려고요, 레게 머리.
아니 솔직히 야 생각해 두끼야 쿠쿠야 솔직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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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돈 없어 동혁?
아, 돈 없지.
아니 나이 몇 개 돈이 없어.
아, 조경도 우리 반에 끼기로 했어.
원래 머리 자르러 가려고 열두 시 반 예약을 해놨는데?
오!
가야 돼.
몇 시에 알바?
다섯 시.
아, 그래 가시냐.
아, 충분해.
우리 밥은 한 시에 먹을 건데.
근데 약속 있다니까?
알아서 꺼져 그러면. 뭐? 아스날 팬에게 제주스란?
신 그 자체다.
맨시티 팬에게 제주스란?
제이스의 애증아 잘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 계속 잘했으면 좋겠어.
욕 그렇게 했으면서 퍼킹 진짜.
욕한 적 없?
아, 거기 있어? 어, 날치야.
진짜 맛있다.
어.
여기 들렸고. 저기까지 들렸고.
어, 미고랭.
디저트, 피자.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먹을 사람. 반 줄게. 먹을 사람.
요리 요리 그냥 그냥 묵방하냐?
어, 어. 와사비 했다가? 팥빙수입니다.
아, 맛있다.
음, 개맛 없어. 아,
성규야, 집 가서 키울래? 어? 집 가서 키울래?
음. 아. 야, 수원킹, 니 나 따라서 요플레 먹냐?
어.
아, 요플레.
아니 뭔 맛나? 어? 뭐 무슨 맛나? 나 먹어봐야 돼. 오, 지금 배불러요 지금. 어.
잊지 마세요.
동영이가 캐리해준다고?
아, 수원이 다 산다.
뭔 소리야?
친구들과 헤어지고 저는 또 혼자 외롭게 광주로 갑니다. 그래, 이제 노래방 가고 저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연습하러 가보겠습니다.
못한대요. 이 연애를 못한 이유가 따로 있다니까? 이 돌팔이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알아?
연애를 못한답니다.
당신은 연애하고 싶어한다.
당신하고 하세요.
어, 맞아 맞아.
어, 대학원.
대학은?
연애운 못했어.
벌써 돌팔이 냄새 나는데?
응?
돌팔이 냄새 나.
아, 모아보자, 모아보자. 자, 뽑아봐.
봐봐, 내가 연애를 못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남소 좀 해주세요. 한다.
그래, 자, 뽑아보자. 왜 딱 보는 거, 딱 보이는 거.
난 딱 이거.
그렇지, 그거. 자, 보자.
어이구야.
오이구.
더 타워.
비상.
자, 이거 조금 미끄러진다. 조금 약간 미끄러진다. 어... 공든탑에 쌓여졌는데 다 보이잖아 지금. 번개, 불, 왕관 다 떨어지잖아. 떨어진다. 그러니까 공든 게 조금 안 될 수도 있다.
그냥 이런 건 그냥 안 믿으면 되는 거야.
어, 조금 힘들긴 해.
안 믿으면 되는 거야. 안 믿으면 되는 거야.
근데 그냥, 그냥, 그냥 재미로 듣는 거니까 뭐 그렇게까지 걱정하지 말고.
<laughs>
야, 잠깐만, 너 기다리고 있어봐. 자, 내가 한번 봐줄게. 너.
비상 비상.
The Emperor. 이건 황제라는 뜻이야. 뭔 줄 알아? 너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실천 못하는 일부 다처제가 너무 가능하단 거야. 사실대로 말해, 네 지금 여자친구 두 명이지.
저기 대가리 뭐임? 저는 이제 조퇴하겠습니다.
네? 아, 뭐? 색깔이 안 들어갔어.
아니 뭐해? 나 원래 항상 가운데가 되고 싶거든.
큰일 났어 지금.
왜 큰일 나는데? 아 잠깐만, 또 좋다고야? 형이 없어?
왜 뭔데 이거?
아니 어제도 이거 떴는데?
이거 현실적으로 받아들일 그 필요가 있다.
이번엔 나의 유튜브. 어? 과연
지금 유튜브가 좀 잘 되다가 스트레스가 지금 또 찾, 찾아왔을 거예요.
지금 지금 그러잖아.
네, 스트레스가 지금 또 찾아와가지고 지금 많이 힘든 시기인데 이걸 견뎌내면은 이제 상당히 성공할 것이고 부유해질 것이다.
어. 어.
더욱더 대성할 것이다.
어. 원래 전라도 그 진짜 음식이 좀 달라 그게.